일할 맛 나는 회사 분위기, 물론 당연히 경영자가 그렇게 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만은 그 일터가 내 삶의 터전, 지역경제의 발판이라고 하는, 바로 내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된다면은 근로자들이라고 해서 앞장서서 일할 맛 나는 회사를 만들어가지 못할 리가 없습니다. 부산 지역 신발업계와 경북 의성의 한 전자업체의 경우를 이윤길, 정윤호 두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나이키 신발을 제조해 전량 수출하는 이 회사도 새해 연휴 이틀 가운데 초하루인 어제 하루만 쉬고 오늘은 3천여 명의 근로자들이 모두 출근해서 주문량의 적기 선적을 위해 일손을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 신발업계는 불황을 이기는 자구책으로서 지난해 12월부터 근로시간 3시간 연장을 비롯해 첫째, 셋째 주 토요일 휴무제를 설날 전까지 특근제로 바꾸고 생산성 증대에 노력하는 한편 불량 감소와 원가 절감 운동을 통해 내실 있는 일하는 분위기 조성에 노사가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동일 화성의 경우 설날 전까지 토요일 휴무제를 잠정 폐지한 결과 월 20%의 생산성 증대 효과를 거두고 있으며 K2 상사에서는 어려운 회사 사정을 감안해 김장 보너스 1,500만 원과 조반장 판공비 월 150만 원을 반납하기도 했습니다.
월 2만 4천 컬레 약 한 40만 달러 이런 생산 향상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생산 향상 방안에서 인원 유치 여러 가지 방안으로서 노동조합에서는 힘써왔습니다.
우리 근로자들이 자발적으로 협의를 해서 회사를 위해서 뭔가 도와주려고 여러 가지 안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 근로자한테도 상당히 옛날보다는 좀 더 적극적인 방법에서 회사에서 도움을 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사하구 장림동 대신교역에서는 불량 안내기와 자리 지키기 또 미달 없애기 등 산무운동을 전개한 결과 종전 3%의 불량률을 2%로 낮추는 효과를 거두는 등 부산 지역 신발업계의 일 더하기 운동이 구사운동에서 출발해 이제는 품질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MBC 뉴스 이윤길입니다.
지난해 1월 부도와 함께 공장문을 내렸던 경상북도 의성군 기상전자는 대구지방법원이 최근 법정관리 결정에 앞서 부분 가동을 허가함에 따라 1년 만에 재가동을 시작했습니다. 회사 재건에 힘써온 근로자들은 미국, 일본 등의 바이어들과 신용장 개설을 서두르고 있으며 100에서 200만 원씩 각출한 돈으로 운전자금을 마련해서 전자제품 생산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내 힘 닿는 데까지 여러 가지 일을 해서 지금까지라도 부분적인 가동을 되는 것에 대해서 더없이 기쁘고 앞으로 개시결정 명령이 되면 더욱 좋겠다고 생각됩니다.
생산에 나서고 있는 근로자들도 27억 원의 밀린 임금은 훗날 받기로 하고 회사 재건에 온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 체불 임금은 뭐 참 문제고 우리 힘으로 우리 스스로 이 회사를 한번 살려보려고 일하는 조건도 좋지도 않지만은 지금 나와가지고 우리 힘을 모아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법정관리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기상전자는 지난 86년부터 연간 600만 달러치의 전자제품을 수출해오다 자금난으로 지난해 1월 문을 닫았으며 부도 이후 근로자들이 법정관리를 신청하는 등 회사 재건에 앞장서 왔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법정관리 결정이 내려지면은 이렇게 비어있는 생산라인도 재가동을 시작할 것입니다. 공장에 나온 근로자들은 과거에 흩어졌던 동료들이 다시 모여서 새해부터는 이 생산라인이 활기차게 움직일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윤호입니다.